오늘 밤부터는 충청이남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 지방에도 비가 오겠는데요. 이번 비는 주로 남부와 제주도에 집중되겠고 특히 남부 지방은 오늘 밤사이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제주 산간과 강원 산간 또 남해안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에도 최고 팔십 밀리미터의 제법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반면 서울을 비롯한 중서부 지방은 내일 하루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교적 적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다가 낮에 호남 지역을 시작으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낮 동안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육, 칠 도나 낮겠고요. 대전 이십사 도, 강릉 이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이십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전주 이십육 도, 광주와 대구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에만 비가 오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선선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서울 기온이 다시 삼십일 도까지 치솟는 등 무덥겠는데요. 장마전선은 월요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화요일에 다시 전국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